안녕하세요. 용상골 할매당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제 채널을 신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요. 집안의 모든 평안과 하시는 일이 전부 다 잘 되시기를 어, 용상골 할매당 항상 기도드립니다. 이거는 제가 이제 기분 좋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어요. <laughs> 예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나이는 이천이십일 년도 한 살 더 드신 나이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쵸? 네. 그쵸. 네.
스물여섯 살 우리 병자생, 육십이 세 경자, 마흔여덟 갑인, 오십구 세 계묘, 서른네 살 무진, 마흔다섯 정사, 그 다음에 마흔네 살 무오생이 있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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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육십육 세 병신, 서른 살에 임신, 오십삼 세 기유, 마흔 살에 임술, 서른아홉에 계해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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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지금 말씀해 주신 분들이 가만히 들어보면 시청자분들도 공감을 했을 거예요.
네,
나이가 약간 좀 후반부로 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
그렇죠.
왜 그럴까요?
아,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? <laughs>
<laughs> 어차피 뭐 좋은 거잖아요.
예, 좋고, 일은 이제 인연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미혼들한테는 결혼할 인연이 들어오고요.
네.
혼자 계신 분들한테는 좋은 친구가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, 인연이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재혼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재혼을 할 수 있게끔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, 어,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.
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.
네,
이거는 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새로운 사람을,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는 나이들이에요.
그렇죠. 그럼요.
그러면은 어, 양다리가 될 수도 있고 진짜 뭐 바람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문제점이 좀 생기지 않을까요?
뭐 양다리? <laughs> 어, 그 정도로, 어, 여자가 되든 남자가 되든 인연이 들어온다는 거는 내 운이 문이 조금 열어준다는 뜻이에요.
음. 자, 그러면 요분들 내년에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겠네요.
그렇죠. 내년에는 그래도 내가 사업을 하시든 아니면 뭐, 어, 직장을 다니더라도 나한테 도움이 되고 인연이, 인연줄이 있을 때에는 또 좋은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법이거든요.
네. 네.
꼭 결혼이 연관이 아니더라도.